<clears throat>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우리 집에서 이렇게 좀 걸어가면은 닭 이렇게 수가공하는 그 닭 공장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닭 날개를 1kg를 사가 왔어요. 예, 1kg를 사가지고 다른 부위보다가 닭다리나 닭날개 이런 봉이 맛있어요. 그래서 1kg를 사와가지고 제가 오븐에다가 구웠어요. 그래서 오븐에 굽는 모습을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이게 뭐든지 이렇게 요즘에는 이렇게 딱 타이머를 맞춰 놓으면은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그 대신에 편한 대신에 소리가 요란해요. 아마 기계 돌아가는 소리처럼 윙 소리가 나가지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제가 오븐에 구워봤어요. 쉽게 말하면 에어프라이어, 열로 이렇게 굽는데 아주 손쉽게 <clears throat> 이게 온도는 200도에다가 25도를 맞춰놨어요. 예, 200도에다가 25분. 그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부위가 살이 많지 않고 그래서 통닭 한 마리 돌리는 시간보다가 한 절반만 하면 되거든요. 통닭 같은 경우는 시간을 좀 줘야죠. 근데 요거는 25분 이렇게 돌려놓고 제가 다른 거를 뭘 만지다 보니까 다 됐다고 이렇게 벨이 띵띵 울리네요. <laughs> 그래서 꺼냈어요. 예, 요거는 제가 양념을 어떻게 했냐면은 간장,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렇게 봤더니 다리가 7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에다가 양념을 간장하고 올리고당하고 각각 두 스푼씩, 두 스푼씩 해가지고 후추하고 후추 한 스푼, 그리고 맛술은 3스푼 넣었어요. 그래가지고는 얘를 제가 하룻밤을 재웠어요. 이렇게 밀폐된 용기에다 담아가지고 하룻밤을 재워가지고 이제 조금 전에 이게 오븐에 구웠거든요. 나 자꾸 제가 오븐인 건 오븐이죠. 에어프라이어나 뭐 <laughs> 그거나 그거나. 그래갖고는 요렇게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치킨집에서 지난주에 한번 시켜 먹어봤더니 아우, 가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배달료도 2,000원 받아요. 그래갖고 저도 이렇게 폼을 좀 내봤어요. 집에 이제 레몬을 2개 사놓은 게 있어갖고 레몬 스킨 하나는 레몬 스킨 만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븐에 이렇게 한번 구워봤답니다. 요거는 이렇게 해서. 그래서 그 양념을 비율을 해가지고 마늘 한 스푼에, 그리고 이제 카레가루 한 스푼, 그리고 올리고당 2스푼, 간장 2스푼, 맛술 3스푼 넣었어요. 왜냐면 이게 닭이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거는 안 했어요. 그것만 이렇게 넣고 이렇게 재워놨다가 여러분들이 또 하고 싶으면은 굴소스 있죠? 굴소스를 한 2스푼 넣으세요. 굴소스 2스푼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재워가지고 하룻밤을 재워도 괜찮고 한 3시간 4시간 재워도 괜찮아요. 근데 시간이 하룻밤을 재웠더니 좀 살이 좀 부드럽고 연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븐에다가 에어프라이어에 200도에다가 25분을 돌린 거예요. 요게 닭날개. 예, 닭봉을 사러 갔더니 닭봉 손질한 게 없다고 해서 닭 날개를 어저께 1kg 사가지고 와서 어저께 양념해서 이렇게 재워놨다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치킨집에서 우리가 뭐 간장치킨 간장치킨 하잖아요. 그것도 이런 방식으로 한 것 같아요. 제가 맛을 보니까. 근데 저는 이렇게 그 치킨도 좋지만 이렇게 해서 구워서 먹으면은 에어프라이어에 이렇게 열로 해서 구워 먹으니까 아주 기름이 쪽 빠지고 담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한번 저번에 한번 해 먹어 봤더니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해 드시면 가격면이나 맛이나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맛을 이렇게 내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또 빨갛게 하려면 그 나름대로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저는 오늘 이렇게 담백한 맛을 이렇게 한번 내봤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요, 돌나물인데요. 쉽게 말하면은 돌나물 샐러드라고 해야 되죠. 예. <laughs> 돌나물 샐러드. 요거는 제가 들에 나가서 뜯어왔어요. 제가 어저께 제가 여기에 요즘 뾰족뾰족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며칠 전에 보다가 비가 한번 오고 나서부터는 돌나물이 엄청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아까 바구니 들고 나가가지고 손으로 똑똑똑 이렇게 뜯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깨끗이 씻어가지고 일단은 들나물은, 이게 들나물에 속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들나물은 일단은 뜯어가 오든지 어떻게 됐든 간에 물에다가 한 10분이나 20분 이렇게 물에 담궈 놨다가 깨끗이 찬물에 이렇게 헹궈 가지고 바구니에다 이렇게 담아놔요. 그러면 물이 쭉 빠지죠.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이렇게 접시대로 이렇게 담아 가지고 이렇게 하면 좋아요. 그래서 저기에 들어가는 그 고추장 소스라 그래야 되죠. 우리 집에서 흔하게 해서 먹는 거, 저거는 이제 제가 일단은 접시에 이렇게 조금 담고요. 조금 남겨놓은 건 저거는 이따가 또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고, 요거 만드는 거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예, 고추장 2스푼에 매실액 2스푼, 그리고 식초, 매실액이 들어가도 요거는 새콤달콤 해야 되거든요.
식초를 거기다 한 스푼 넣고요. 매실액 2스푼에 식초 한 스푼 넣고요. 그리고 생강즙 한 스푼. 그리고 이제 또 거기다가 아주 저는 고추장에다가 아주 고운 고춧가루를 조금 겸했어요. 그러면은 아주 좋아요. 그래서 마늘 찌은 것도 조금 넣고 그래서 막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사과즙을 조금 넣었어요. 그러니까 사과즙 좀 들어가고 식초 들어가고 매실액이 워낙에 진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막 버무려 가지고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서 이렇게 끼얹어 가지고 통깨 솔솔솔 뿌리고, 저는 양념장에 참기름은 안 넣었어요. 예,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양념장에 참기름을 넣어서 드시는데, 저는 이렇게 담백한 거 이렇게 뭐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참기름 이렇게 그렇게 이런 돌나물에 삶아서 무치는 거는 뭐 들기름을 넣어도 괜찮은데, 이런 샐러드 같은 데는 참기름을 저는 별로 안 넣어요. 예, 기호에 따라서 본인이 참기름을 넣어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그냥 만들어 봤답니다. 하얀 부분은요, 양파를 썰어 가지고 이제 물에다 담궜다가, 그리고 빨간 거 요거는요, 파프리카예요. 파프리카하고 양파하고 이렇게 채 썰어 가지고, 예, 채 썰어 가지고 이렇게 물에 담갔다가 이렇게 한참 있다가 건져 가지고 같이 저기 돌나물이랑 같이 이렇게 바구니에다 건져 놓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쭉 부어 가지고 접시대로 이렇게 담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고추장 소스를 만드는 걸로 이렇게 끼얹어 가지고 먹을 때 이렇게 뒤적거려서 젓가락으로 뒤적거려서 먹으면 돼요. 예, 저는 오늘 이걸 이렇게 요거랑 요거랑 곁들이면 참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세팅해서 한번 이렇게 찍어 봤답니다. 그래서 집에 마침 얼마 전에 한 2주 전에 레몬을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저는 스킨은 별도로 구입해서 안 쓰고요. 레몬을 썰어서 채 썰어서 이렇게 분무기다 집어넣어 가지고는 거기다 소주 부어 가지고 그렇게 스킨으로 쓰고 있어요. 그러면은 피부 가려움증에도 좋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개개인에 따라서 알러지가 있다든가 저기 한 분들은 또 그런 건 자중해야 되고, 저는 그렇게 해서 지금 2년 동안 쓰고 있어요. 네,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돌나물 샐러드, 돌나물 고추장 샐러드. 예, 저건 무쳐 먹어도 괜찮아요. 무쳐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깔끔하게 우린 저렇게 끼얹어서 잘 먹어요. 예. 여러분들 괜찮죠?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셔요. 예, 치킨집에서 시켜 먹으니까 닭다리 이런 거 7, 8개 해가지고 한 2만원 이상 배달료까지 그렇게 줘야 되겠더라고. 근데 이거는 재료상에 가가지고 물론 발품을 팔고 본인이 이렇게 잘 해서 먹으면 그거에 한 절반도 안 되게 들여갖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 대신 에어프라이어에 돌리실 때는 닭날개는 200도에서 25도, 그래가지고 25도 돌리는 동안에 한번 뒤집어 주면 돼요. 이렇게 버튼을 눌러 갖고 뒤집어 가지고 한번 이렇게 해갖고는 한번 딱 뒤집어 주면 그걸로 끝. 왜냐면 이거는 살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다지 여러 번 이렇게 뒤적거려 줄 필요는 없어요. 네, 금순이 오늘 이걸 이렇게 만들어 봤답니다. 네, 요즘에 이제 봄도 되고 그래서 운동 삼아 이렇게 자꾸 이제 외출을 하게 되는 거죠. 오늘도 날씨가 그렇게 아주 썩 좋은 날은 아니에요. 네, 날씨가 이렇게 시샘하듯이 이렇게 날씨가 추워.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돌나물은요, <clears throat> 제가 어렸을 때 이런 거 물김치도 담가 먹어보고 이렇게 샐러드를 해서 먹어보니까 열이 많은 분들한테는 괜찮은데 돌나물이 몸이 차고 좀 냉한 사람들은 돌나물은 몸에 열을 내려주는 작용을 한대요. 예, 저는 자세한 건 모르지만 그것 정도는 알고 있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에어프라이어가 없으면은 오븐기에다 구워도 되고, 안 그러면은 여기는 또 조리는 방식으로 이렇게 팬에 코팅된 팬에다가 그렇게 해 먹어도 괜찮은데, 웬만한 집들은 에어프라이어나 오븐기는 하나쯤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요거 소개 이렇게 했답니다. 에어프라이어에 이렇게 구워봤답니다. 예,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에어프라이어에 기름종이 깔고 타임 딱 맞춰 놓으면은 저절로 딱 돌아가요. <laughs> 나중에 띠링띠링 소리 나면은 버튼 눌러서 끄면 돼요. 예, 글쎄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답니다. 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 예, 금순이 따라 해보시면은 별 큰 지장은 없을 거예요. 제가 해본 결과 그렇게 되더라고요. 지금 시간이 중요하니까 10분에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주면 되고, 요거는 또 그렇게 바구니 담아 가지고 깨끗이 물에다가 한 10분 정도 이렇게 담궈 놨다가 건져 가지고 이렇게 같이 바구니에 담을 때는 양파도 좀 채 썰고, 집에는 파프리카 없으면 넣지 말고요. 양파만 넣어도 괜찮아요. 같이 어울리는 맛이 아주 좋아요. 네, 여러분 아무튼 다음에 또 맛있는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